이리 오너라. 걔 아무도 없느냐?
아하, 양반은 뛰지 않는 법이거늘. 방정맞게, 어?
아이, 사또.
아야!
뭐?
우리가 이렇게 입고 있지만 그것이 아니지 않느냐? 오늘, <laughs> 샀또?
이거 옷 새로 샀어? 샀어?
오늘 새로 샀또?
오늘 새로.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
여기가 그 함양에 있는 그 남계서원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그 티움 모바일이라는 걸 어린이들이 어디에 있든 간에 미래기술 체험할 수 있는 이동형 ICT 체험관이라고 그런 거 있어요.
정보통신 기술체험관.
정보통신 기술 체험관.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서원이라 그러면 학문을 익히고 학문을 닦고 말이야.
학문에 <laughs> 이리 오너라!
<laughs> 이리 오너라!
걔 아무도 있구나!
여기 있구나. 또 여기는 무엇을 하는 곳인고?
이곳은 이제 최신 ICT 기술을 이용해서 도련님들의 흥미와 적성을 찾아보고 그것을 바탕으로 미래의 직업에 대한 것을 VR과 AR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길. 아, 난 처음.
예. 이제 연구소장님이 맞아주실 겁니다.
오, 여기.
어이, 오, 야, 이 연구.
오! 어쩜 우리 연구소장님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는지. 살아나라 머리머리!
총 게임이 6가지로 진행이 되는데 흥미와 적성을 찾아주는 게임입니다. 문맥에 맞게 적절한 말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문맥에 맞게 어디 보자.
어떤 것도 못 본 척 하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좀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너희들 뭐 하고 있느냐? 너희들 뭐 하고 있느냐? 대답 좀 해줄래, 친구야?
김혁, 지금 보니까 뭐 불 끄고 있네 지금.
아, 자네는 소방관이 되는 꿈을 꿔보았는가?
아무래도 그런 꿈이 있다면 여기서 이룰 수 있을 것 같네.
<laughs> 아, 여기, 여기구나.
여기
여기다.
너 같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야. 방금 해봤잖아요.
네.
이게 뭐였어요?
경찰 뭐 도둑 잡는 거.
이걸 해보니까 경찰관이 되고 싶다는 꿈이 생겼어요, 혹시?
아니야?
아, 그럼 다음에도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체험할 의향은 있어요?
바로 들어와요.
오! 우주정거장에 오신 거를 환영한다는데 지금 우리 친구 우주비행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 친구 이런 VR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 여기 와서 처음 해본 거야?
네.
해보니까 어땠나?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우리 친구는 <laughs> 미아가 된 것 같은데. 나 보는.
시간 초과로 끝이 나버렸구만.
아, 시간 초과로.
우리 친구는 우주 비행사에는 영 소질이 없는. 해보니까 어땠어?
어려웠어요.
우주 비행사라는 직업이 만만한 직업이 아니에요.
꿈이 뭐예요?
축구선수요.
그 가장 좋아하는 축구 선수.
손흥민이.
그렇지.
아,
슈퍼 선, 슈퍼 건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축구장이다 생각하고 이쪽 길로 몸싸움 해가지고 밀쳐내고 나가보는 걸로.
드리블.
알았어.
가면 돼.
고마워요.
우리도 한번 해보자.
그렇지.
머리가 많이 큰 편이라 미리 껴서
오, 오, 오시구만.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돼?
이렇게 헤엄을 쳐서 가야 하네. 요 알록달록한 여기서는 뭘 할 수 있는가?
아니 여기가
아, 이걸로 축구를.
아저씨가 살살 할게.
그러면 진 사람 딱밥?
경기 시작합니다.
따따따.
야, 내가 말이다. 7살 때부터 축구를 시작해. 그때 시작한 사람이 100명이라 치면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 건 나 하나뿐이다 이 말이야. 에? 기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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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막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가자!
묶었다 물어가, 묶었다 물어가.
꽉! 가자!
아!
야!
야, 근데 이게 한 명 몰아주기 해야지.
몰아주게 할래? 둘이. 네가 맞는다고? 나 남자다! 아, 괜찮아? 네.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야.
저는 아이를 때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 혁이는 뭐 알고 있는 사자성어가 있나?
나 같은 경우에는 그 새옹지마라고 새 새자에 물음표 옹에 땅 지자 말마자를 써가지고 땅을 달리는 말이 하늘에 있는 새를 보고 옹?
아, 뭐? 자? 물음표? 땅?
자, 오늘 어땠는가 김형?
전통 문화와 이 첨단 기술을 체험해보는 게 애들이 신나하고 그러지 않았는가?
그렇지, 그렇지. 아이들에게 꿈이라든지 진로에 대해서 방향성을 설정해 줄 수 있는 좋은 길인 것 같고.
이 먼 곳까지 이 아이들을 위해서 이 체험 장소를 만들어준 거 아닌가?
그렇지.
그러니 뿌듯하지.
T.um으로 이행시 한번 가보시.
갑자기? <laughs> T.um이 이곳에 오니 좋지 아니한가?
<laughs> 자, T, 움,
움만이 밤에 홈. 그러면 오늘 혁이가 한번 준비됐는가?
T.um. 아, 말만 하면 다 나오지.
티!
TV의 백종원이가 하는 말.
음.
엄마. 항상 이제 여러 군데 이제 지역을 찾아다니는 티움모바일 정말 즐거움이 5조 5억대라고 하니 여러분들께서는 다음 장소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소.
<laughs> 기대해 주시고.
그럼 여러분들
다음 장소에서 예, 맞추자고.
<laughs> 알았어. 다음 장소에서 만나요.
다음 장소에서 만나요!
<laughs>